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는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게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핵심이 일 장 십육 절이었고 십칠 절이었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는 헬라인에게라. 이 말씀이 일 장부터 십일 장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 하나님의 주권, 그 역사로 죄인이 예수를 통하여 구원 얻게 되는 논리, 그런 내용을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소개를 하고 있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 죄인이 예수님 통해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삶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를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어떻게 사는가 들여다봤더니, 아, 새로운 삶을 살더라? 약한 사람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면서 살더라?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담당해주면서 살더라? 위정자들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더라? 복음의 협력자들이 위해서 살더라는 내용으로 이제 요한복, 로마서 십육 장이 맞춰지는 모습이에요. 오늘 특별히 이 장은 율법이 과연 뭐냐? 유대인들은 율법 때문에 망하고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어서 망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망합니다. 망한다는 말은 심판받고 저주받고 지옥 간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너 지옥 갈래? 다 싫어합니다. 근데 지옥 갈 짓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지옥 갈 말을 하고 있고, 행동이 지옥 갈 행동을 하고 있고, 생각이 지옥 갈 생각을 하고 있고, 하는 모든 짓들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짓을 하면서도 너 지옥 갈래? 그럼 싫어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도 잘 돌아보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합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하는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율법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유대인입니다. 율법 없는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예배드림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얘기라고 보십시오. 예수가 내 속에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안에 없습니다. 내 안에서 못 삽니다. 왜 못 삽니까? 내가 너무 커서, 내가 너무 잘나고, 내가 너무 똑똑하고, 내가 너무 완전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겉으로는 예수 믿는 것 같이 해야 됩니다. 의외로 많습니다. 좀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벳새다 들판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사천 명을 먹이셨던 걸 생각해 보십시오. 빵 얻어먹고 떡 얻어먹었던 사람들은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살 수 있는 사람 몇 명 됩니까? 불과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어제도 아주 귀하고 귀한 목사님을 뵀었는데 지금 칠십아홉 되신 분이세요. 그 말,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복음밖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 연세에 후배 목사들한테 하시는 말씀이 복음만 능력입니다. 다른 재주 부리지 마십시오. 복음이 뭡니까? 왜 예수님이 오셨는지, 왜 예수님이 죽었는지, 왜 예수님이 살아나셨는지, 왜 예수님이 승천하셨는지, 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가를 자기 말로 할 줄 모르면 복음 모르는 겁니다. 그거를 이야기 못하는데 뭐가 복음입니까? 그 다섯 가지 중에 핵심적인 것, 왜 죽으셨는지, 왜 그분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셔야만 하는지를 아셔야죠.
믿습니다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어떻게 하셨는가를 내가 믿어야죠. 내용은 모르는데 믿는다 그럽니다. 믿는다고. 내용 없이 믿으면 세상 사람들이 믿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식이 객지에 나가면 옛날 어른들이 시골에서 장독대 물 떠놓고 그 추운 날 목욕재계하고 머리 싹 빗고, 옛날 비녀 꽂았잖아요. 어른들이, 어머니들이. 그 새벽에 보일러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냥 물 떠다가 머리 감고 정한수 밥그릇에다가 장독대에 한 그릇 떠놓고 그 추운 장독대 앞에 앉아가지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누가 비, 누구한테 비는지도 모릅니다. 무조건 빕니다. 그럼 믿음 아니에요, 그분들? 내가 여기서 장독대에 놓고 빌면 내 새끼들을 객지에 가 있는데 잘 되게 해줄 누군가에게 빌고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에게. 오늘 예배당에 앉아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모르고 믿는다 그러면 그 대상이나 똑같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믿는다 그래도 구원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어떤 분이 예수님 무슨 일을 하셨는지 모르니까. 그거를 바르게 알려주는 책이 로마서예요. 보십시오. 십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닙니다. 동의하세요? 예수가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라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유대인들 율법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우리도 십계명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그런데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듣기만 하면 구원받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라 그럽니까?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행한다는 말, 내가 범죄하지 아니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율법의 기능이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의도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강원도 단풍 구경 간다고 난리를 하면서 이제 아마 강원도 설악산으로 차들이 그냥 줄지어 갈 겁니다. 가다 보면 한 번도 안 가본 한계령이나 대관령이나 미시령이나 구룡령 넘어가다 보면 미리 앞에 저 도로가 이렇게 구부러졌습니다고 뭐가 있죠? 표지판이 있죠. 도로 표지판. 아직 거기 안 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려줍니다. 앞에 길이 이렇게 구부러졌으니 그렇게 핸들을 조작을 해서 가십시오라고 표시를 해준단 말입니다. 율법은 바로 그 기능이에요. 너 내가 이끄는 대로 잘 따라와 봐. 율법이 가르쳐주는 것이 뭡니까? 너는 내 안에 있으면 너는 망해. 율법 안에 있으면 너는 망해. 너는 나한테 있지 말고 내가 가르쳐주는 저 예수께로 너는 가 하고 안내해주는 기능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어린 양의 피 사건을 통하여 기적같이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하나님이 기적같이 갈라주시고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시내산에서 십일 개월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이 언약을 맺습니다. 그 언약을 맺을 때 주신 것이 율법이에요. 자, 율법을 지키면 내가 이집트에서 건져줄게, 홍해를 건너게 해줄게가 아닙니다. 이집트에서 나왔고 홍해를 건넜기 때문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언약 맺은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돼 하고 줬는데 우리 율법 다 못 지킵니다. 그래서 율법을 받은 사람들은 율법의 기능을 따라서 예수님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 하나님의 의도, 율법을 주신 그 목적을 모르고 어떻게 살아도 자기들이 율법을 지켜보려고 지켜보려고 하는데 안 됩니다. 왜? 율법을 주실 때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쑤시개를 줬어요. 뭐 하라고 줬을까요? 이빨 사이에 낀 거 빼내라고 준 겁니다. 그런데 그걸로 눈을 쑤시고 있습니다. 됩니까? 똑같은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하라고 주시지 않았어요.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을 따라 쭉 가봐라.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로 갈 수 있다. 이거 얘기해 주는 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어야 된다라고 몸부림치면서 지키려고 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시는 말씀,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닙니다. 누가 의인입니까? 율법을 지켜 행하는 자가 의인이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는다는 말이 아니라 율법의 기능을 따라 쭉 따라갔더니 율법이 가르쳐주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라. 여인의 후손에 가라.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으실, 사망후에 되고 부활하실, 승천하셔서 성령 주시고 다시 심판주로 오실 그 예수께로 너는 가라. 그 역할을 해주는 것이 율법이다. 자, 십육 절 보시죠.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율법은 자세히 들어가 보고 율법을 붙잡고 쭉 따라가다 보면 저 끝자락에 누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우리 부천에도 문화행사가 있죠. 부천에 중요한 두 가지 문화행사가 있어요. 아세요? 펄벅 문화제, 그리고 복사골 문화제. 부천의 특징이에요. 한 가지 더 있더만요, 이제는. 영화제. 뭐 환타스틱, 뭐 도시라나 뭐라나. 그 문화행사를 쭉 잡아당기면 저 끝자락에서 나오는 게 있어요. 제일 맨, 맨 끝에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종교입니다. 어느 나라 민족 할 것 없이 그 나라의 문화는 종교가 꽃피어서 열매된 겁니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은 전부 무슨 문화일까요? 불교 문화 내지는 샤머니즘이에요. 기독교 문화가 미안하지만 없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우리 후손들이 만들어내야 될 기독교 문화 꽃피어야 됩니다. 그 꽃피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독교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바탕이 돼서 그것이 세월이 지나고 세월이 지난 다음에 문화로 열매되어진단 말입니다. 일본이 대한민국의 문화를 수출하라 그럴 때 우리가 거부했죠. 근데 다 받아들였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향하여 계속 개방하라 그럽니다. 뭐 개방하라고요? 문화 개방하라는 겁니다. 근데 끝까지 중국이 버팁니다. 뭐 때문에? 그 문화를 개방하면 기독교가 들어오기 때문에 반대하는 겁니다.
결국은 경제도 아닙니다. 교육도 아닙니다. 군사도 아닙니다. 결국 세계에서 마지막으로 끝까지 버티고 있고 버티고 있는 게 뭐예요? 문화예요, 문화. 근데 그 문화 밑바닥에 가장 기본이 뭐예요? 종교라는 거예요. 오늘 저녁 기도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토양이 기독교 토양이 아닙니다. 불교 토양입니다. 유교 토양입니다. 샤머니즘 토양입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늘 생각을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으로 채우지 아니하면 자신도 모르는 순간에 다른 문화가 나를 지배해버리고 나를 삼켜버립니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의지가 분명해야 됩니다. 내가 찬송할 이유, 기도할 이유, 예배해야 될 이유, 내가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묵상하고 암송해야 될 이유는 내가 살고 있는 터전 자체가 기독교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더 의식을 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될 책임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시작된 한 날이, 진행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진리로 진행이 되시고 마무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마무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